지자는 원래 새가 이렇게 그러니까 둥지 하늘에 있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둥지라든가 이런 데로 자기 집으로 들어오는 거이나 그러니까 먹이를 먹기 위해서 이렇게 하늘에서 밑으로 내려온 모양에서 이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도달하다. 또 이제 고대 어법에는 이게 이 지자가 먹이 사냥을 하려면은 대단히 새가 신중을 기해야 되니까 지극하다, 정성, 지극, 정성 이런 뜻으로 쓰여요. 이 우자는 원래 이렇게 된 옛날에 짐승의 뿔 같은 것을 이렇게 뿔이나 대통 같은 것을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소리를 전하는 일종의 신호, 신호, 그러니까 나발이었어요. 나팔. 근데 이제 이런 게 이제 이렇게 해서 멀리까지 음, 퍼진다. 그래서 뭐뭐 어디에서 이런 뜻으로 이제 어조사라는 뜻으로 쓰이죠. 응? 잘못이었어요. 이런 부분이 일반적으로 발을 나타냅니다. 고대에는 이렇게 발. 한 장이 더 넘어갔어요. 어쩐지 쓰다 보니까 여자가 아닌데 이자입니다. 그냥 이봉.
이건요, 금문 같은 것은 획순서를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꼭 일종의 소전망이로 꼭 하나로서 어떤 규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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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진 게 아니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래요. 예. 지웃. 대호에 이르르고 대호에 이르러서 일봉을 했다 이런 말. 이제 그러니까 이건 어느 하나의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 때 일종의 봉건주의 시대 때 어디에 토지를 갖다 봉한 것이에요. 그럼으로써 또 이봉을 또 하게 된다.